상인과 앵무새 두 번째 이야기. 그런데 아저씨의 말이 끝나자마자 나무 위에 앉아있던 앵무새 한 마리가 정신을 잃었어요. 그러고는 아저씨의 발밑으로 툭 떨어졌죠. 너무 놀란 아저씨는 순간적으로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마음이 너무 아팠죠. 아저씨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아, 이를 어쩐담. 내 말 때문에 이 앵무새가 죽었나 봐. 내 말이 그렇게 심했나? 갑자기 죽어버리다니. 아니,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그토록 즐겁게 하늘을 날아다니고 있었는데 어쩌면 내가 우리 앵무새 말만 안 했더라도 이 앵무새는 살아있었을지 몰라.
집으로 돌아가는 내내 아저씨는 속으로 잘못을 뉘우쳤어요.
내가 우리 앵무새 이야기를 하지 않았더라면 그 앵무새는 살아있었을 거야. 정말 후회돼.
몇 달이 지나고서야 아저씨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으로 돌아온 아저씨는 짐을 풀어 가족들에게 선물을 모두 나누어 주었어요. 그리고 앵무새에게 갔죠. 앵무새는 마음을 졸이며 아저씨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저씨는 숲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하기가 많이 망설여졌어요. 하지만 결국 아저씨는 입을 열었어요.
내 말을 다른 앵무새들에게 전해주었단다. 그런데 모두 아무 말도 없더구나.
그러자 앵무새가 너무 슬퍼하며 물었어요. 아무 말도 안 했다고요? 내가 전하는 말은 듣던가요? 아저씨는 한숨을 쉬었어요. 그러고는 말했죠.
내가 말한 그 숲에 갔을 때 앵무새들은 모두 행복해하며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 내가 전하는 말을 할 때는 모두 조용히 듣고 있었고. 근데 내 얘기가 너무 슬펐는지 앵무새 가운데 한 마리가 내 말이 끝나자마자 죽고 말았지 뭐니. 파르라니 몸을 떨며 아무 말도 없이 나무에서 떨어져 죽고 말았어.
아저씨는 한동안 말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아저씨의 앵무새가 파르르 몸을 떨며 눈을 감았어요. 그렇게 새장 안에서 죽고 만 거예요. 아저씨는 깜짝 놀라 들고 있던 모자를 떨어뜨렸어요.
나의 앵무새가 죽다니.
아저씨는 심한 죄책감을 느끼며 슬픔에 잠겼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이제 나는 어쩌면 좋아. 선물은 못 줄 망정 앵무새를 죽이다니. 아휴, 가엾은 우리 앵무새. 내 말 한마디에 그렇게 죽어버리다니. 너도 인도에 있는 앵무새랑 같은 마음이었니? 그 앵무새가 죽어서 너도 죽은 거야?
아저씨는 눈물을 흘리며 자기 입을 때렸어요. 자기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더라면 앵무새는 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면서요. 아저씨는 가족들에게 울면서 이 소식을 전했어요.
아이고, 나의 노래하던 앵무새야. 아이고, 항상 내 곁에 있던 앵무새야. 다른 사람이 나의 앵무새를 키웠다면 나보다 더 잘 키울 수 있었을까? 내 고운 앵무새를 너무 쉽게 잃었구나. 아직은 떠날 때가 아니었는데 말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달이 구름 뒤로 사라지듯 나의 앵무새도 사라졌구나.
몇 시간이 흘렀어요. 아저씨는 슬픔을 가누면서 새장 문을 열었어요. 그러고는 죽은 앵무새를 밖에 내놓았죠. 한데 죽은 줄 알았던 앵무새가 다시 살아나 훨훨 날아가는 거예요. 화들짝 놀란 아저씨는 신나게 날아가는 앵무새를 바라보았어요. 아저씨가 앵무새에게 소리쳤어요.
앵무새야, 내 친한 친구야. 도대체 어떻게 다시 살아난 거니? 설마 죽은 척하고 있었던 거니? 날 속인 거야? 떠나기 전에 어떻게 된 일인지 내게 말해줘. 왜 죽은 척을 했는지, 그리고 누가 너에게 그런 걸 가르쳐줬는지 말이야. 꼭 알고 싶으니 제발 나에게 말해주렴. 너 때문에 내 가슴이 찢어지는구나.